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키핑장에서 분갈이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아가들은 꽃동산 다육에 무조건 5,000원 아가들인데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체리 로즈입니다. 체리 빛감으로 라인이 진하게 들어왔죠. 요 아가 무조건 5,000원 아가고, 요 아가는 물방울입니다. 위에 정말 돌기가 물방울 앉은 것처럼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요 아가는 엽성이 환엽 스타일이면서 살짝 백분감이 있고요. 요 아이 다크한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고요. 다음에 요 아가는 엑시타조입니다. 손톱 너무 예쁘죠. 요 엑시타조 그동안 최근에 본 아가들 중에서 가장 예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손톱 너무 멋있는 엑시타조, 요 아가 5,000원. 그리고 요 아이는 르망입니다. 요 르망은 색감이 신비하고요. 엽성이 환엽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요 아가들 오늘 분갈이 할 거고요. 흙을 하나씩 털어볼게요. 와, 르망은 여기 포트에서 엄청 오래 있었던 것 같죠? 포트의 흙도 많이 없어졌어요. 흙이 조금 조금씩 내려가 갖고 흙도 많이 없어졌고요. 완전히 흙도 단단하게 굳혀졌어요. 오랫동안 있으면 아가들이 단단하게 굳잖아요. 재배 농가도 그렇고 키핑장에서 키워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있으면 아가들이 뿌리가 이렇게 막 다 굳어가지고 여기 산발이로 털어주지 않으면 잘 털어지지도 않아요. 산발이로 열심히 털고 있습니다. 펄라이트도 엄청 두꺼운 펄라이트도 엄청 커다란 대립으로 사용한 것 같아요. 배수 좋게 해놨었던 것 같은데 지금 뿌리가 완전 다 엉켰어요. 완전 묵은 뿌리는 다 잘라져 나가고 있고요. 요 아가자그는 왠지 잇꽂이가 돼서 된 것 같은 아가예요. 분리될 확률이 높겠죠. 왠지 잇꽂이로 자란 아가가 아닐까 싶은데요. 한번 볼게요. 붙어있나 안 붙어있나 보자. 이 아이는 정말 잇꽂이로 자란 것 같습니다. 잇꽂이로 이렇게 자란 것 같아요. 잇꽂이로 자란 르망. 옆에 잎장이 떨어져 갖고 잇꽂이가 혼자 이만큼 자란 거지요. 저 아이는 나중에 밭에다가 따로 분갈이 해주고요. 오늘은 요 아이 외에도 얼굴만 분갈이 해줄게요. 밑에 흙이 좀 뭉친 거는 풀어주고요. 이렇게 묵은 뿌리 다 걷어냈습니다. 아유, 예쁘죠? 환엽 스타일로 오묘한 빛감이라서 너무 사랑스러운 아가고요. 다음에 요 아가는 물방울도 한번 흙 털어볼게요.
자, 와, 귀엽습니다. 요 아가도 살짝 백분감이 있어서 신비한 보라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가인데요. 돌기까지 생기면 더 멋있겠죠. 지금 안쪽으로 살짝 돌기가 있는데 햇볕을 잘 보면 전반적으로 돌기가 다 생긴답니다. 다음에는 엑시타조. 손톱 너무 예뻐요. 완전 멋있는 엑시타조. 와, 진짜 이 아가는 너무너무 포스가 멋있어요. 완전 만족도 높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 엑시타조 데리고 가면 진짜 너무 예쁘다, 멋있다 칭찬해 줄 것 같은 요 멋있는 엑시타조입니다. 아이고, 너도 뿌리가 많구나. 장난 아니지요? 그래도 묵은 뿌리는 다 걷어냈어요. 오, 흙이 너무 많네. 흙을 좀 빼주고요. 이제 체리로즈 해볼게요. 요 체리로즈도 장난 아니에요. <laughs> 완전 묵어갖고 완전 하엽 보세요. 하엽이 이렇게 완전 뺑뺑 돌아 있어요. 하엽, 묵은 하엽 떼니까 꼴벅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박. 얼마나 답답했을까. 하엽 떼주니까 시원할 것 같습니다. 꽃대도 양쪽으로 뽑아주고요. 와, 하엽만 떼줬는데도 깔끔해졌죠. 이렇게 미모 뿜뿜하는 아가를 하엽 속에서 완전 요 아이도 뿌리가 꽉 차갖고 완전 장난 아니네요. 묵은 뿌리 요 아가도 다 걷어내겠습니다. 세상에, 묵은 뿌리 장난 아니에요. 이런 아가들 뿌리 걷어내면 조금 아까워요. 이렇게 하얀 뿌리가 나오고 있는 아가들 걷어내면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새로 뿌리 잘 내리겠죠? 요즘 날씨가 좋아갖고 뿌리 금세 내릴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요 정도 흙 털어줄게요. 오늘 분갈이는 여주 콩순이 화분에다 분갈이합니다. 지난번에도 여기 여주 콩순이에다가 분갈이 해줬는데 너무 예뻐요. 완전 귀엽고요. 요 꽃코사지가 하나하나 수작업을 해서 붙여갖고 너무너무 예쁜 요 여주 콩순이에다가 분갈이 하나씩 해볼게요.
요 화분은 깊지가 않아서 여기 배수구만 살짝 살짝 마사를 배수구만 살짝 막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말이 안 나오죠? <laughs> 살짝만 해줬고요. 흙은 반반씩 채워줍니다. 사선으로 비스듬하게 반반씩 흙 채워주고 하나씩 매칭을 해보겠습니다. 엑시타조는 어디다 해줄까요? 아무데나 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 엑시타조, 르망은 여기 체리로즈 노란색, 체리로즈 여기, 눈망울 여기 하겠습니다. 일단은 엑시타조 먼저 해볼게요. 요런 입구가 작은 데다가 분갈이 하는 게 은근 힘들어요. 입구가 좁으면 흙을 넣어주기가 어려워갖고 한쪽으로 이렇게 해서 흙을 넣어줘야 한답니다. 와, 여기 작은 아에다가 얼굴 이렇게 앉혀놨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약간 딱 맞는 것 같아요. 사이즈가 딱 맞고요. 이 아이 마사 한번 넣어볼게요. 귀여워. 너무 귀여운 이 아이 엑시타조입니다. 아이고, 사랑스럽죠? 너무너무 예쁜 엑시타조 완성했고요. 다음에는 체리로즈 해볼게요. 체리로즈.
요 여주 콩순이 화분이 너무 귀엽네요. 분갈이 해놓으니까 더 이뻐요. 엊그저께 언박싱 하느라고 요 아가 제가 다시 한번 봤는데 지금 여기에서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가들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완전 귀엽습니다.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귀여운 체리로즈 금세죠. 완전 금세 색감 너무 예쁩니다. 체리로즈 색감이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쁜 아가고요. 요번에는 물방울 해볼게요. 돌기가 너무 귀여운 물방울. 콩콩콩 해볼게요. 와, 노란색 화분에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귀여운 물방울. 요 아가도 화분이 작으니까 금세 하는 것 같죠? 입구가 작아도 요 아가가 완전 짱짱하지가 않아 갖고 흙은 잘 들어가네요. 요 아이가 물을 금세 먹어갖고 완전 입장이 뻣뻣하면 요런 작은 화분에는 분갈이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분갈이하기 좋게 살짝 말캉한 상태라서 분갈이하기 너무 좋습니다. 귀여워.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는 물방울 완성했고요. 다음에는 르망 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르망입니다. 응? 르망 여기 꽃대가 있네요. 꽃대 뽑고, 자, 완전 귀엽죠? 콩콩콩콩 해줬고요. 쑥쑥이도 해줍니다.
이 아이도 마사로 마무리 해볼게요. 깔끔합니다. 너무 귀엽다. 르망 완성했습니다. 요 아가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쳤습니다. 요 여주 콩순이 화분에 쪼로록 했는데요. 요 아이는 체리로즈, 요 아이는 엑시타조. 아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요. 물방울, 그리고 르망까지 이렇게 나란히 분갈이 해줬습니다. 요 아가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